십 킬로미터 주자는 도착지에 짐을 맡기고 다시 출발지까지 자력으로 이동해야 한다는 제보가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. 카톡을 볼까요? 대회 당일 교통통제 및 여러 상황이 잠실 종합운동장에 고정으로 진행되는 물품 보관 방식이 불가피하여 결정된 상황이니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니요, 양해 불가능합니다. 올림픽공원 주변 공사로 인해 짐 보관용 차량을 주차할 곳이 없습니다. 아니요, 주차할 곳을 찾으세요. 십 킬로미터 참가자, 이거 접수비만 육만 원입니다. 지방 촌동네에서도 만 오천 원 받아서 약 오십 명만 접수 받아서 하던데도 짐 보관은 잘 해줍니다. 출발지에서 짐 보관을 거부한다는 것은 환불 사유라고 생각됩니다. 지금 피니셔 바람막이, 엑스포 같은 격가지는 더 이상 중요하지 않습니다. 이건 서울동마가 대회라는 틀이 최소한도 하지 않겠다고 하는 겁니다. 심지어 모 브랜드 프로모션으로 진행하는 참가자 중 십 킬로미터 주자의 특별 짐보관 서비스도 거부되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. 이대로 운영이 강행될 때 삼월 십구일 아침에 무슨 일이 생기는지 볼게요. 도착지인 잠실 종합운동장에 짐을 맡긴 다음 자차나 대중교통으로 올림픽 공원으로 알아서 와야 합니다. 최소한 대회 한 시간 전엔 대회장 도착해서 몸을 풀어야 합니다. 올림픽 공원 도착 시간을 여덟 시다 합시다. 올림픽 공원에서 잠실 경기장 가는 시간은 도보와 대중교통 포함해서 한 시간입니다. 일곱 시까지는 도착해야 합니다. 짐을 맡깁니다. 스마트폰과 아우터를 전부 맡기고 싱글렛과 쇼츠를 입고 영상 사 도의 서울 길거리로 나옵니다. 이 복장으로 한 시간 동안 잠실 경기장으로 이동합니다. 어, 여러분, 영상 사 도입니다. 아침은 겨울입니다. 스마트폰과 아우터까지 싹 맡기고 나왔습니다. 육만 원을 내고 여러분은 한 시간 동안 벌벌 떨면서 경기장으로 이동합니다. 이건 그나마 서울 사는 사람 얘기입니다. 경기도 외곽 혹은 지방에서 기차 버스 타고 오는 사람들은 시간 때문에 짐 보관이 불가능합니다. 요컨대 당일 상경하는 지방 참가자는 경기 참여가 불가능합니다. 저는 엑스포도 열고 뭐 십만 원으로 접수비가 오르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퀄리티가 좋아질 거라고 기대하고 이번 서울 마라톤을 매우 긍정적으로 봤던 사람입니다. 제가 속한 단톡방 네이버 카페에서 서울 마라톤 비난하는 거 다 잘 될 거다 이런 식으로 독려하고 긍정적으로 가려는데 아 이젠 저조차도 이번 서울동마는 좀 회의적으로 보이네요. 운영진이 이걸 보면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짐보관은 옵션이 아니라 대회의 최소한입니다. 최소한을 못할 거면 그건 더 이상 대회로서 기능을 하지 않는 겁니다. 제가 제일 두려워하는 것은 저 카톡 내용 그대로 대회가 운영되고 어떤 외국 십 케이 참가자가 본국으로 돌아가서 한국은 짐보관을 도착지까지 가서 맡기고 다시 출발지까지 러너가 자력으로 가야 하는 대회가 이 소위 말하는 대한민국 메이저 대회란다 라고 말하면 그때 한국 러닝은 끝입니다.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대한민국 러닝 문화 하향 평준화입니다. 대회 팔 일 남겨 정말 김 빠지네요. 이 시리즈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영상 마칩니다.